이거 그냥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니까 그냥 반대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저희들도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일부 제가 뭐 직접 들은 얘기이기도 한데 일부 야당 의원들 중에서는 이제 일반 사석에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.
음,
이 개혁 입법 관련해서 얘기하면 자기도 좋다는 생각은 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하는 건 안 해줄 거야.
음, 음,
이런.
음,
그래서 이거 국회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, 그리고 그런 일들을 저는 그 국민들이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다 싶고, 언론에서도 국회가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국회 전체를 말씀하지 마시고 국회의원 누가 이 일을 반대하고 있다.
네, 음, 네,
그 일을 아마 몇 번만 해주면 소방법도 그렇고 과거 지난번에 그 교육관계법률, 유치원법률 이런 것도 아마 쉽게 반대하지 못할 겁니다.
음, 네, 음,
지역의 그 국민들 소리가 있으니까.
음, 네,
그래서 이번에도 그 소방 관련한 그 소방 국가직화도 오늘 상임위에서도 모든 분들이 자기들은 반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.
음,
그렇지만 다른 이유를 드는데 그것을 그 언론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누가 이런 이유로 반대한다. 그러면 아마 그 보시는 국민들은 아, 저건 터무니없는 반대다.
음.
아마 이거 충분히 아실 겁니다.